이번 시간에는 십 장 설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문서 버튼을 눌러서 파트라는 공간에 들어오겠습니다. 먼저 설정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모나미 펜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모나미 펜이 있으면 여러가지 형태로 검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 뭐 초록색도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보통 파일 개수는 총 네 개의 파일과 원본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의 파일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많이 없는 요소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하나의 파일에 모든 유형을 집어넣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만들기 전 스케치를 좀 작업을 할 건데요. S 버튼을 누르시고 정면으로부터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을 그리고자 C 버튼을 누르시고 원점으로부터 원을 하나 생성하신 다음 지능형 치수 D 버튼을 누르셔서 사이즈는 오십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돌출 보스 베이스를 사용해서 X 버튼을 누르시고 사이즈는 오십 밀리미터로 작업을 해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스케치 S 버튼을 통해 해당하는 면을 찍어주시고 다시 한번 원인 C를 누르셔서 원점으로부터 작업을 해주신 다음 지능형 치수 D 버튼을 누르셔서 해당하는 사이즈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출 컷인 Shift X 버튼을 누르시고 블라인드 형태가 아닌 관통 조건으로 해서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으면 저는 이 형태를 기준으로 총 네 가지 형태를 좀 더 만들어 보려 합니다. 해당하는 길이가 점점 바뀐다면 면을 눌러보시면 해당 길이가 옆에 나오는데 치수에다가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치수 설정이라는 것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해당하는 창이 나오게 되고 보스 돌출에 대한 방금 전에 사용한 설정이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값은 내비두고요. A는 칠십오, B는 백, C는 백이십오 이런 식으로 각각에 대한 사이즈를 주시고요. 또한 원에 대한 사이즈도 바꾸고자 해당하는 치수가 나올 수 있도록 면을 따닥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불필요 없는 요소가 추가가 될 텐데요. 이거는 내비두시고 지름에 대한 숫자도 바꾸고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될 것입니다. 지름에 따른 사이즈도 변경할 수 있기에 육십, 칠십, 팔십으로 숫자를 바꿔주시고 기능 억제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해당하는 쪽에 오른쪽을 눌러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돌출 컷을 한 이 부분에 대해서 더블 클릭을 누르게 되면 해당하는 히스토리가 들어가게 되고 B하고 C는 구멍을 막아주기 위해 억제 버튼을 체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점이라는 요소를 절반으로 내리게 되면 히스토리를 두 가의, 두 개의 칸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면 재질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재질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추가가 될 것이고 A는 해당하는 재질, B는 다른 재질, C는 또 다른 재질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재질이 이 리스트에 없다면 더 찾아보기를 통해서 진행도 가능하세요. 누르시게 되면 지금처럼 나타나고 원하시는 재질을 설정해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 끝났다면 무조건 이름을 입력해서 이걸 엑셀로 저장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설정이라고 작성을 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적용하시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설정이라는 부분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설정 Configuration Manager라는 버튼을 눌러보면 에이비씨가 추가가 되었고 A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면 또 B, C 이렇게 해서 각각에 대한, 어, 형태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테이블을 저장했기 때문에 삼각형을 눌러서 설정을 테이블 표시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또 다른 컨트롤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